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대집단체조와 예술공연을 관람하시었습니다. 조선노동당 위원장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원장이신 우리 당과 국가 군대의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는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9월 19일 5월 1일 경기장에서 대집단체조와 예술공연을 관람하시었습니다. 환영곡이 울리는 가운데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와 리솔주 여사께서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숙 여사와 함께 주석단 관람석에 나오셨습니다. 전체 관람자들은 민족의 화해 단합과 평화 번영의 새 시대를 펼치시어 겨레의 가슴마다에 새로운 희망과 활력을 부어주시는 북남 수뇌분들을 열광적으로 환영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와 리솔준 여사, 문재인 대통령 네 분에게 어린이들이 향기 그윽한 꽃다발을 드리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위원장인 김영남 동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위원장들인 김영철 동지, 리수영 동지, 외무상 리영호 동지, 인민무력상 육군대장 노광철 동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1부부장 김여정 동지, 평양시당위원회 위원장 김능호 동지, 조국평화통일위원회 위원장 리선권 동지, 조국통일민주주의전선 중앙위원회 서기국장 겸 의장 박명철 동지가 주석단에 나왔습니다. 또한 정의용 청와대 국가안보실 실장, 조명균 통일부 장관, 강경화 외교부 장관, 송영무 국방부 장관, 도종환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 김영춘 해양수산부 장관, 서훈 국가정보원 원장과 여러 정당 대표들을 비롯한 남측의 주요 수행원들이 주석단에 초대되었습니다. 남측의 수행원들과 주조 외교 및 국제기구 대표들, 무관들, 외국 손님들이 공연 관람에 초대되었습니다. 성중앙기관을 비롯한 평양시 안의 일꾼들, 근로자들, 청년학생들과 체류 중 해외 동포들이 공연을 함께 보았습니다. 우리 민족의 역사와 문화에 깊은 자욱을 새긴 아리랑의 노래 선율이 울리는 속에 대형 통일기가 게양되었습니다. 경기장 바닥에는 백두 한라의 글발이 새겨지고 환영의 꽃물결 춤바다가 설레었습니다. 출연자들은 아름답고 우아한 율동과 기백 있는 체조, 흥치나는 민족적 정서와 예술적 기교, 천변만하는 대규모의 배경대 화폭으로 훌륭한 공연을 펼쳤습니다.
반만년의 유구한 세월 한강토에서 한 핏줄을 이으며 찬란한 문화를 꽃피워온 우리 민족의 화합을 염원하는 북과 남의 뜨거운 마음들이 분출되는 장래에 역사적인 북남순회 상봉을 위하여 평양을 방문한 문재인 대통령을 환영하는 특별장이 펼쳐졌습니다. 우리 민족끼리 뜻과 힘을 합쳐 통일의 새 시대를 열어나가는 역사의 출발선에 들어선 뜻깊은 판문점 상봉의 순간순간들을 수록한 녹화 편집물이 4.27의 거대한 의의를 다시금 새겨주는 속에 경기장에는 삼천리 강토에 세차게 태동하는 민족적 화해와 단합의 기운이 더욱 차넘치었습니다. 북과 남이 함께 손잡고 평화와 번영의 대통로를 열어나갈 때 이 땅 위에 온 세계가 우러러보는 통일 강국, 후손만대에 물려줄 하나된 조선을 일도 세울 수 있음을 감명 깊게 보여준 대집단 체조와 예술공연은 관람자들을 무한히 격동시켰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Kim Jong Un 동지께서 뜻깊은 연설을 하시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과 만나 북남관계 발전에서 새로운 리정표로 되는 또 하나의 결실을 만들어냈다고 하시면서 문재인 대통령의 지칠 줄 모르는 노력에 감사를 표하시었습니다. 이어 문재인 대통령은 동포의 애정으로 자기들을 따뜻이 맞아주고 극진히 환대해준 평양 시민들에게 진심 어린 고마움의 인사를 전하면서 남북관계를 전면적으로 발전시켜 평화적 미래를 앞당겨 나갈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북남 순회분들께서 연설을 마치시자 또다시 만세 환호성이 터져오르고 경축의 축포가 9월의 밤하늘을 아름답게 장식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열광의 환호를 올리는 출연자들과 관람자들에게 따뜻이 손저어 주시며 공연 성과를 축하하시었습니다. 북남 순회분들을 모시고 진행된 대집단 체조와 예술 공연은 민족 대단결의 위력으로 평화 번영의 새 역사를 빛내어 나갈 우리 인민과 온 교리의 드팀없는 지향과 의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